네, 온도 제어기입니다. 그래서 각 장치에 온도가 표시되고 있고 그래픽도 표시가 되고 그리고 여러 장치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이게 해당 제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 온도 제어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온도 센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처리하는 형태입니다.
운전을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운전 시작을 하게 되면 지금 웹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운전 시작으로 러닝이 딱딱딱 이렇게 뜨게 되죠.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면에서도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설정을 통하여서 온도를 제어하고 그리고 각각 모드가 있는 형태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알람을 줘보겠습니다. 네, 알람을 주면 접점 알람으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운전을 종료합니다.
네, 보시면 이제 운전이 자동으로 종료되게 되죠. 종료되게 되고 웹에서 이렇게 알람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제어 장치도 멈추고 또 원격으로 모니터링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또 관리자한테도 즉각적으로 문자가 가거나 아니면 앱에 푸시 알람을 띄우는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는 원격으로 컨트롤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웹에서 지금 22번 장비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스타트하면
운전을 시작합니다.
네, 원격으로 켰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고,
운전을 종료합니다.
네, 원격으로 껐습니다. 이렇게 이제 떨어져 있을 때도 원격으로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운전이 시작됐고 운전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고 있죠. 네, 이렇게 구상하였습니다.